훈련 또 넘어갈게요. 어느덧 칠남매들은 마약 탐지견이 되기 위한 일 차 테스트를 앞두고 있어요. 열심히 훈련해야겠죠? 오늘의 첫 번째 훈련은 체력을 기르고 마약을 탐지하기 위한 초주 훈련인데요. 마약 성분 냄새가 밴 타월을 후각을 이용해 수풀에서 찾아내는 거죠. 다양한 냄새가 나는 풀들 속에서 타월을 찾아내는 모습 참 기특하죠? 체력은 덤으로 좋아지고요. 그렇다고 혼자 가진 말고. 두 번째 훈련은 차량 탐지 훈련. 차량에 은닉된 목적물을 탐지하기 위한 훈련인데요. 칠남매들에겐 아직 무서울 수 있을 높이를 과감하게 뛰어오를 수 있도록 훈련시켜주죠. 대담하게 점프, 점프, 아주 우아해. 마지막 훈련을 앞두고 복종 훈련을 통해 간식을 획득해 볼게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옳지.
간식은 소중해. 오늘의 마지막 훈련은 원통에 숨겨져 있는 마약을 탐지하는 원통 탐지 훈련이에요. 시선을 분산시킨 후 몰래 원통 속에 쏙 찾아봐, 찾아봐. 원통이 아직 낯설 텐데도 점차 적응하며 잘 찾아내네요. 칠남매는 앞으로 고난도 훈련과 현장 적응 훈련을 거쳐 일월에 일 차 테스트를 받을 예정이에요. 칠남매의 꿈인 마약 탐지견이 되는 날까지 함께 응원해 주실 거죠?